새학기 시작 잘 하셨나요? 새학기에 빠질 수 없는 시간표를 디지털로 쉽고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노션 활용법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표를 활용하여 새학기 시간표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새학기를 맞이해서 학급 시간표를 한번 만들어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시죠. 노션 페이지에 들어온 다음에 새 페이지를 눌러주세요. 새 페이지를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는데 이때 전체 페이지 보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체 페이지가 떴으면 이제 학급 시간표를 만들어 볼 건데요. 학급 시간표라고 적어주시고 초보자들을 위해 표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시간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슬래시 표를 한 다음에 표를 생성해 주세요. 그러면 열과 열로 나오는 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표를 가지고도 노션 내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맞춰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1교시부터 5교시까지 만들어 볼 건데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만들어 볼게요. 필요 없는 건 삭제할 수가 있거든요. 이 표에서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고 여기 점 6개 점을 클릭하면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열에서도 이렇게 콘텐츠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글을 써볼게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그리고 5교시까지 있어서 5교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표가 만들어지면 이 표에 이제 내용을 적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쓰실 때는 글을 쓰고 엔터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고 자, 이렇게 지금 내용이 다 들어갔고 이제 간단하게 꾸미기로 완성을 해볼게요. 표에서 보면은 이렇게 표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점들이 다 뜨는 게 보이는데요. 이것을 다 각각 수정할 수 있는 편집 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행과 열의 그 색깔을 입혀볼 건데요. 위에 보시면은 상단에 6개의 점을 클릭하고 커서를 갖다 댄 다음에 이 뜨는 창에서 제목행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위에 있는 색깔은 색깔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을 클릭을 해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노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열에서도 이렇게 제목색을 바꾸면 이렇게 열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깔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 자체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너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하고 또 시간을 적어놓으면 좋으니까 시간도 같이 한번 추가로 적어볼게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시간 너비가 너무 좁으니까 이렇게 넓게 해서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볼게요. 위에 callout을 넣어서 체크할 수 있는 내용도 적어줄게요. 공지사항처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다음에 8시 30분에서 8시 40분까지는 등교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6개의 점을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안으로 쏙 넣어주시면 돼요. 자, 만들면 언제든지 내가 확인할 수 있는 학급 시간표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새학기 되었는데 시간표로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